네, 우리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오늘 이 SFA반도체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지금 차트가 어떻습니까? 자, 지금 주가 계속적으로 음봉 만들면서 급하게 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근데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 분명히 돈은 들어온 흔적이 있어요. 자, 그런데 추세를 그대로 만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그대로 밀어버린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자, 개미들이 너무 많이 꼬였다. 자, 개미들이 너무 많이 꼬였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물량 털기를 하고 있는 구간인 만큼, 자, 어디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지, 자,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우리가 어디쯤에서 비중을 줄여야 되는지, 자, 오늘 이런 관련된 내용들, 자, 비중 줄이는 방법과 추가 매수 구간들 한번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 편에는 우리가 2030년도까지 정말 반드시 집중해야 될 핵심 섹터, 그리고 핵심 종목까지 제가 한 종목 준비해 왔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드리기에 앞서 가지고요. 제가 이 SFA 반도체에 대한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자, 우선적으로 이 반도체 산업군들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매출에 대한 뒷받침이 이루어져야지 주가의 상승 모멘텀으로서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SFA 반도체에 대한 산업 전망과 이 잠정 매출 추이, 그리고 3월 말에 노출 예정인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 또한 준비했기 때문에 꼭 한번 이 부분들 체크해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제가 목표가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참고해 가지고 그냥 그 가격이 오면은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구간이라는 것은 혹시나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예상치 못한 하락이 나왔을 때 어떻게 리스크 관리하는지에 대한 방법들에 대한 내용들 제가 정말 꼼꼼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관련된 이 모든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8256-8243으로 자, SFA 반도체라고만 한 글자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 관련되어 있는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요. 자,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박스권 장세를 계속 유지해 오다가, 자, 강한 거래량으로 이 자리를 뚫어줬습니다. 거래량, 최대 거래량 발생했죠. 자, 그리고 거래 없이 조정. 다시 또 한 번 더 대량 거래 발생 상승 이후에 거래 없이 조정. 자, 여기서 엄청난 대금들이 막 들어왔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뭐냐면요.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들을 전부 흡수를 시켜놓고 주가를 띄우겠다는 의지라는 거예요. 자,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개인들의 물량들이 생각보다 많이 따라 붙는 걸 보고, 자, 주포들 어떻게 합니까? 주가 그냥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여기서 기술적 반등 한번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추세가 이탈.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가 중장기 매물대들이 밀집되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 자리를 이탈시키지가 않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 여기 자리 부근에 왔었을 때 추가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기술적 반등이 나오게 될 텐데, 이 기술적 반등에서 우리가 차익 실현을 하거나 현금화해야 될 구간들은 바로 직전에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과 6,500원이란 round figure 이 사이에서 우리는 매도를 하면 된다. 자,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뭐 2차 목표가, 추가적으로 홀딩하는 전략, 자, 이런 부분들은 시장의 분위기 그리고 수급이 얼마나 붙어주는지에 대한 여하에 따라서 조금은 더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홀딩 전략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실시간 대응, 자, 이 실시간 대응에 대한 내용들 받아보시면서 한번 2차 목표가는 잡아보시면 된다. 자, 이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 또한 마찬가지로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010-8256-8243 번호로 자, SFA 반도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내용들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릴 내용들이 아주 아주 중요하다. 자, 2030년 동안 우리가 반드시 집중해야 될 이 섹터와 종목이 있어요. 자, 이 종목이 뭐고 이 섹터가 뭔지 지금 바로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2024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AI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LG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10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각종 이 삼성전자, LG전자 회장들과 바로 이 AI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AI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AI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AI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AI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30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AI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AI로 가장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AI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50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50조 원이 AI로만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AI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96%는 바로 이 AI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AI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170억 달러, 1700억 달러 중 1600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AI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AI 관련 자산만 해도 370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AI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10년 만에 마크 자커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LG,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LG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LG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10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010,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